하는 거야 지금. 아, 형! 오, 뭐야? 오!
아스트라 살아봐요.
아, 쏘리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트 팔십이. Heaven 둘.
응.
You drive me crazy out my mind. How'd you do this every time? Now I'm lost without
못 다운.
잘.
하나 더 다운.
아, 여, 오면 여자던가.
to when I'm sad. Can't you see
뭐야? 뭐야?
I should leave, and by the time it's done, I'll be gone.
주희 진짜 취향 특이한 것 같아.
잡았다.
한 명 더 있어.
원래 이상하게 막 친구들
아, 그런 진짜 유미소.
발로 배를 때리는
발로 배를 때리는
뭐 뭐라고? 발 발로 배를.
발로
들어가지고 한소리 머리 아프다 그래서.
아, 약간 동기님이 너랑 맞짱 뜨려고 온다는데 옮겨달라는데.
어?
You're so distant when you're home.
깡이치. 어? 깡이치.
아, 너 연애 뭐?
아, 없나?
너 연애 망했다고.
아니 근데 그거는 솔직하게 말하면 진짜 네 하기 따름이라니까.
아니 근데 재민아 내가 말했잖아. 이미 가능성 없다니까. 없다고. 뭐야 왜 이렇게 날 뭐야 했는데. 근데 뭐
So deep now when I try to sleep, I feel so bad.
뭐야? 뭐야? 아, 뭐야?
요즘 죽을 뻔했네. 해제해볼래?
아이고.
여기 있네.
오버땅? 여기 스파이크.
나이스.
야, 야, 나 보고 찾았다, 보고 찾았다. 우와. 나 방금 E 썼는데 카림비시 아 힐러가 없네.
음,
아, 스카이 스카이 형.
죽을 뻔.